제1편 총칙, 제1장 통칙, 제1조 법원. 민사에 관한 법률이 없는 경우 관습법에 따르며 관습법이 없으면 조리에 따른다. 제2조 신의성실. 1항 권리 행사와 의무 이행은 신의에 좇아 성실히 해야 한다. 2항 권리는 남용하지 못한다. 제2장인 제1절 능력. 제3조 권리 능력의 존속기간. 사람은 생존한 동안 권리와 의무의 주체가 된다. 제4조 성년. 사람은 만 19세로 성년에 이르게 된다. 제5조 미성년자의 능력. 1항 미성년자는 법정대리인의 동의를 얻어야 법률행위를 할 수 있지만 권리만을 얻거나 의무만을 면하는 행위는 예외다. 2항 법정대리인의 동의 없이 한 행위는 취소할 수 있다. 제6조 처분을 허락한 재산. 법정대리인이 처분을 허락한 재산은 미성년자가 임의로 처분할 수 있다. 제7조 동의와 허락의 취소. 법정대리인은 미성년자가 법률행위를 하기 전까지 동의와 허락을 취소할 수 있다. 제8조 영업의 허락. 1항 미성년자가 법정대리인의 허락을 받아 영업을 할 경우 성년자와 동일한 행위 능력이 있다. 2항 법정대리인은 허락을 취소하거나 제한할 수 있지만 선의의 제3자에게는 대항하지 못한다. 제9조 성년 후견 개시의 심판. 가정법원은 질병이나 장애 등으로 사무처리 능력이 결여된 사람에 대해 성년 후견 개시의 심판을 할 수 있다. 제10조 피성년 후견인의 행위와 취소. 피성년 후견인의 법률행위는 취소할 수 있으며 일상생활에 필요한 행위는 예외다. 제11조 성년 후견 종료의 심판. 성년 후견의 사유가 소멸된 경우 가정법원은 성년 후견 종료의 심판을 한다. 제12조 한정 후견 개시의 심판. 가정법원은 사무처리 능력이 부족한 사람에 대해 한정 후견 개시의 심판을 할 수 있다. 제13조 피한정 후견인의 행위와 동의. 가정법원은 피한정 후견인이 후견인의 동의를 받아야 할 행위의 범위를 정할 수 있다. 제14조 한정 후견 종료의 심판. 한정 후견의 원인이 소멸된 경우 가정법원은 한정 후견 종료의 심판을 한다. 제15조 제한 능력자의 상대방의 확답을 촉구할 권리. 제한 능력자의 상대방은 제한 능력자에게 일정 기간 내 확답을 요구할 수 있고 답변이 없으면 추인한 것으로 본다. 제16조 제한 능력자의 상대방의 철회권과 거절권. 제한 능력자가 맺은 계약은 추인 전까지 상대방이 철회할 수 있다. 제17조 제한 능력자의 속임수. 제한 능력자가 속임수로 자신을 능력자로 믿게 한 경우 그 행위는 취소할 수 없다. 제2절 주소. 제18조 주소. 생활의 근거가 되는 곳이 주소이며 동시에 두 곳 이상의 주소를 둘 수 있다. 제19조 거소. 주소를 알 수 없으면 거소를 주소로 본다. 제20조 거소. 국내에 주소가 없는 자에 대해서는 국내의 거소를 주소로 본다. 제21조 가주소. 특정 행위에 관해 가주소를 정한 경우 그 행위에 대해서는 가주소를 주소로 본다. 제3절 부재와 실종. 제22조 부재자의 재산의 관리.
법원은 부재자의 재산관리인을 지정할 수 있으며 재산을 보존하기 위한 처분을 명할 수 있다. 제23조 관리인의 개임. 부재자가 지정한 관리인이 없거나 생사가 불확실할 때 법원은 관리인을 교체할 수 있다. 제24조 관리인의 직무. 법원이 선임한 재산관리인은 재산 목록을 작성하고 필요한 처분을 명할 수 있다. 제25조 관리인의 권한. 재산관리인이 일정 범위를 넘는 처분을 하려면 법원의 허가를 받아야 한다. 제26조 관리인의 담보 제공, 보수. 법원은 재산관리인이 담보를 제공하게 하고 보수를 지급할 수 있다. 제27조 실종의 선고. 부재자의 생사가 5년간 분명하지 않으면 실종 선고를 할 수 있다. 위험한 상황에서는 1년 후에도 가능하다. 제28조 실종 선고의 효과. 실종 선고를 받은 자는 실종기간이 만료된 때에 사망한 것으로 본다. 제29조 실종 선고의 취소. 실종자가 살아있거나 다른 시점에 사망한 것이 확인되면 실종 선고는 취소된다. 제30조 동시사망. 같은 위험에서 두 사람 이상이 사망했을 때는 동시에 사망한 것으로 추정한다. 제3장 법인. 제1절 총칙. 제31조 법인 성립의 준칙. 법인은 법률 규정이 없으면 성립하지 않는다. 제32조 비영리법인의 설립과 허가. 비영리 목적의 사단 또는 재단은 주무관청의 허가를 받아 법인이 될 수 있다. 제33조 법인 설립의 등기. 법인은 설립 등기를 함으로써 성립된다. 제34조 법인의 권리 능력. 법인은 정관에 정한 목적 범위 내에서 권리와 의무의 주체가 된다. 제35조 법인의 불법행위 능력. 법인은 이사나 대표자가 직무와 관련하여 타인에게 가한 손해를 배상해야 한다. 제36조 법인의 주소. 법인의 주소는 주된 사무소의 소재지로 한다. 제37조 법인의 사무의 검사, 감독. 법인의 사무는 주무관청이 검사하고 감독한다. 제38조 법인의 설립허가의 취소. 법인이 목적 이외의 사업을 하거나 공익을 해치면 주무관청은 허가를 취소할 수 있다.